안녕하세요. 녹산뉴스입니다. 한 주도 평안하셨나요? 시월 다섯째 주 녹산뉴스 전해드립니다. 현재 교회 일 층에는 남녀선교회와 경영인 선교회가 주최하는 작은 벼룩시장이 열렸는데요. 장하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본 교회 일 층 로비에는 고구마와 김치가 마련되어 있으며 매점 안쪽에는 다양한 물품과 의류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판매하여 모인 수익금은 연말에 진행되는 김장 나눔 행사에 사용되어 교우와 외부 불우이웃 가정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녹산 벼룩시장은 남녀선교와 경영인 선교회가 마련한 음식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직접 기증한 물품이 판매되기 때문에 성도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이제 해마다 우리 저희 교회에서는 사랑 나눔 김장 행사라고 해서 연말에 우리 교우들 구제 김치도 나가고 또 외부로도 구제 김치를 나가고 있었거든요. 이제 그 벼룩시장을 우리가 개최해서 거기서 이익을 남겨서 그 기금을 마련하고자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집에 안 쓰시는 깨끗한 물건들, 그런 물건들을 많이 많이 가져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요한 물품도 구입하고 선교활동도 참여할 수 있는 녹산 벼룩시장. 성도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을 바랍니다. 녹산 뉴스 장하영입니다.
녹산교회 홈페이지가 새 단장을 마쳤다고 합니다. 웹사이트에서 녹산교회를 검색하면 새로워진 녹산교회 홈페이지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홈페이지에서는 기존 유튜브 채널처럼 말씀 영상과 찬양 영상이 업로드되고 다음 세대와 청년부 예배 영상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처음 교회를 접하는 외부인들에게 교회를 알리고 전도할 수 있는 매체로, 성도분들에게는 소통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골방기도의 사연도 홈페이지 커뮤니티 공간에 들어가시면 비공개로 작성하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는 교회 소식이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각 기관의 소식이나 행사 등 홍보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사전에 사무실로 신청해 주세요. 또한 홈페이지에는 우리 교회의 비전, 핵심 가치, 목표가 무엇인지 알 수 있는데요. 성도 여러분들도 확인해 보세요. 선교를 위해 개설된 만큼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배 시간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됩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찬양하셔서 찬양을 통해 좋은 마음의 밭을 준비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녹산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